파키케투스는 고래의 가장 오래된 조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약 5천만 년 전에 얕은 바다인 테티스해의 가장자리에 살았습니다. 육상 동물의 몸을 가졌지만 머리는 고래의 모양을 하고 있었고 발목과 발굽이 있었다고 해요. 암블로세투스는 헤엄치며 걷는 고래라는 뜻으로 물과 육지에서 모두 생활했으며 번식을 위해 육지로 올라왔다고 해요. 지금의 고래가 내는 소리는 이때 발달되었다고 합니다. 작은 수달과 같은 골격을 가진 쿠치세투스는 4300만 년에서 4600만 년 전에 살았어요. 뒷다리는 초기 고래보다 작았고 잠수하는 시간이 더 길어졌다고 해요. 몸에 난 털은 모두 퇴화되고 이때부터 해양생물로 한층 더 진화하게 되었어요. 완전한 고래의 진화 형태인 도르도는 수생동물로 3400만 년에서 4000만 년 전에 살았어요. 콧구멍은 지금의 고래와 같이 머리 위쪽으로 이동을 했으며 앞다리는 노처럼 생긴 오리발이 되었고 골반이 척추에서 분리되어 아래쪽 척추를 자유롭게 하여 꼬리를 더 크게 움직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진화 과정을 통해 거대한 이빨고래와 수염고래가 되었다고 하니 진화란 너무나 신비롭습니다.